봄에 가볼 만한 전라남도 광양 여행지 베스트 텐 시작하겠습니다. 광양 금호동 조각공원, 봄철 벚꽃축제가 열리는 곳으로 유명하며 벚꽃이 만개하면 벚꽃 터널이 조성되어 아름다워요. 광양 매화마을, 매화꽃이 만개하는 아름다운 마을로 화사한 매화꽃을 감상하며 산책할 수 있습니다. 백운산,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산으로 하이킹 코스가 잘 되어 있어 등산하기 좋습니다. 광양 옥룡사 동백나무 숲, 동백꽃이 만개하는 아름다운 장소로 만개한 동백꽃 숲이 드넓게 펼쳐진답니다. 광양 유채꽃밭, 화사한 유채꽃이 만개하는 곳으로 아름다운 노란색 꽃밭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광양 천문대, 산속에서 망원경으로 별을 관찰할 수 있는 곳으로 다양한 천체 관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어요. 구봉산 전망대, 순천 여수 하동남해까지 볼 수 있는 곳으로 정상에 봉수대가 있어 일출과 일몰 명소로도 유명해요. 광양 섬진강, 아름다운 강변을 따라 조성된 산책로가 있으며 자연을 느끼며 자전거 타기와 산책하기 좋습니다. 광양 성불사, 아름다운 자연과 잘 어우러져 있는 고즈넉한 사찰로 평화로운 분위기에서 명상이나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광양항, 바다를 바라보며 산책할 수 있는 항구로 바다 경치와 함께 신선한 해산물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.